안녕하세요. 조현중입니다. 이 차 시험이 다가왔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올해 유독 참 많이 힘든 시기를 겪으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코로나 문제가 근데 비단 수험생분들께만 국한된 것은 아니고 사회적 이슈가 되었습니다. 그동안 사회적 이슈 문제가 기출문제로 출제된 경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시험장 가시기 전에 지에스에스 문제 출제했었던 백칠 조 쟁점 한 번만 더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 문제는 백칠 조로 문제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지금 모든 수험생분들께서 불안감, 우울감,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저도 그랬고 모두가 그렇고 누구나 이겨낼 수 있는 시련입니다. 레벨업 기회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절대 무너지지 말고 꼬집고 때리고 극복하세요. 그러면 됩니다. 지금까지 참 고생하셨고 시험 끝나고 카톡이나 제이씨그룹 연락 주시면 커피나 술 한잔 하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